이번 영상은 작년에 만든 영상인데 괜찮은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올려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이 저희 유튜브 플랫폼 말고 그럼 과연 다음 플랫폼은 어떤 게 나올지, 그리고 또 어떤 다른 플랫폼이 지금 유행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 플랫폼이 성장하기 전에 이미 인스타그램, 그리고 그 전에 또 페이스북, 또 그 전에 네이버 블로그, 그 전에 또 이제 단문 블로그, 트위터나 뭐 이런 것들이 인기가 있었어요. 그쵸? 근데 이런 것도 마치 제품의 수명 주기처럼 어, 플랫폼의 인기가 점점 점점 시들해지곤 합니다. 그쵸? 그리고 최근 들어서 스냅챗 거의 망했죠. 플랫폼들도 모든 게 다 처음에 탄생, 그리고 성, 성장, 성숙, 쇠퇴, 이 네 가지 단계를 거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제가 보는 유튜브의 지금 현재 단계는 뭐냐? 아직 성장기인 것 같아요. 성장기. 이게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죠. 재작년부터. 그래서 한국에서 거의 모든 플랫폼들을 다 흡수해버렸어요. 네이버가 거의 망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정말 네이버에서 동영상 보는 사람 많지 않아요. 페이스북에서 동영상 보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인스타그램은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요. 그 반면에 지금 유튜브는 엄청난 성장을 했죠. 다음 플랫폼에 대해서 아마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겠죠? <laughs> 예. 아니, 저는 고민을 하고 있어요. 과연 유튜브 다음은 뭘까? 그리고 현재 유튜브를 대체 가능한 플랫폼이 있을까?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 가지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중국에, 중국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모르시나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다 막혀 있어요. 구글 서비스가 다 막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거기서도 이제 좀 젊은 층들은 일 년에 한 십만 원 정도를 내고선 유료 브이피엔을 써가지고, 예, 유튜브를 이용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유튜브뿐만 아니라 넷플릭스도 막혀 있어요. 그래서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보려고 일 년에 십만 원씩 유료 브이피엔 비용을 지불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중국에 있을 때 그렇게 사용을 했었고요. 그래서 사실 유료 브이피엔을 쓰면은 그렇게 사용하는데 불편함은 없어요. 그냥 무료나 저가 브이피엔 쓰면은 굉장히 속도가 떨어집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중국에는 이제 비리비리라는 게 있어요. 비리비리. 빌리빌리라고도 읽기도 하고 비리비리라고 읽기도 하는데, 일 인 창작자들을 위한 그런 가장 큰 플랫폼이 빌리빌리예요. 중국에는 물론 여러분 아시다시피 웨이보나 우리나라 네이버 블로그 같은 거예요. 거기서도 뭐 실시간 방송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동영상 올릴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데, 어, 거기에 특화된 것들은 사실 그냥 텍스트 중심, 텍스트와 사진 중심이죠. 물론 영상도 많이 올리긴 합니다만 최근 들어서.
예, 근데 빌리, 그거 말고 웨이보 말고 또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틱톡. 예, 이쁜 여성분들이 잠깐 십오 초 동안 음악에 맞춰서 이렇게 율동을 하는, 춤을 추는 그런 플랫폼이 있죠. 인스턴트 비디오 플랫폼이에요. 그게 가장 핫하죠, 최근에 틱톡. 근데 중국에서의 이름은 또잉이에요, 또잉. 예. 그래서 중국의 이 만약에 이 앱이 분리가 돼 있어요. 중국 쪽에는 중국 쪽의 데이터만 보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얘네가 따로 분리를 했더라고요. 글로벌 버전은 틱톡입니다. 근데 사실 그 중국 틱톡을 보시는 쪽이 훨씬 재밌어요. 컨텐츠도 훨씬 다양하고요. 사용자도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틱톡, 한국 틱톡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많이 지금 중국 틱톡을 따라가고 있긴 하지만 아직 멀었어요. 광고도 붙지도 않고요. 그렇죠? 근데 이런 플랫폼들이 유튜브도 마찬가지지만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요 앞에 이제 수익 창출 허가가 나면 광고주들이 광고를 붙이잖아요. 그 이익을 뭐 칠 대 삼, 오 대 오 정도로 이제 창작자와 구글이라는 플랫폼 제공 회사에서 분배를 하는 구조예요. 근데 비리빌리, 빌리빌리라고 할게요. 이게 편하다. 비리비리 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어감이. 근데 빌리빌리는 광고가 붙지 않아요. 그냥 이 회사는 애니메이션 판권을 일본에서 사가지고 모든 판권을 거의 다 샀어요. 최신 방송하는 것까지 다 해가지고. 그래서 그걸 스트리밍으로 브이오디 방식으로 뭔가 서비스를 하는 거에서 수익 창출을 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관련 게임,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게임 그런 서비스들도 많이 런칭을 했어요. 게임 퍼블리셔가 된 거죠. 그러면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벌기 시작했어요. 삼월 달에, 지난 작년 삼월이죠. 작년 삼월에 나스닥 상장까지 했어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근데 처음에 오타쿠 중심의 문화였다가 이제는 일 인 창작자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어, 영상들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되게 재밌습니다. 어, 한국 분들도, 한국의 유튜버 분들도 빌리빌리에 진출해서 활동하고 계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아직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빌리빌리에 여러분들도 진출하시면은, 저희가 그렇잖아요. 만약에, 어, 미국 사람이 한국에서 방송을 해요. 그러면 얼마나 인기가 많겠습니까? 예, 그리고 미국에 대해서 현지인이 직접 소개를 해. 그러면 굉장히 설득력이 있잖아요. 거기다 한국 자막까지 친절하게 달아줘. 근사하지 않습니까? 너무 친절하잖아요. 그게 똑같은 거예요. 중국 비리비리에 여러분들이 진출하시면은 블루 오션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중국의 중국판 유튜브 빌리빌리에 진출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무튼 차기 플랫폼에 대한 고민 여러분 한번 해보셨나요?
한번 안 해보셨다면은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유튜브, 유튜브를 무조건 해야 돼요, 여러분. 근데 한 개의 소스를 만들었으면 여러 군데 다 뿌려라, 이런 얘기죠, 쉽게 말해서. 그래서 빌리빌리에 중국어 자막을 단다던가 아니면 간단한 중국어를 익혀가지고 가령 이런 언어가 그렇게 필요 많이, 대화가 많지 않은 그런 영상들을 만들어서 빌리빌리에다가 올려서 수익 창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번 차기 플랫폼 그리고 인스턴트 그 비디오 시장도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또잉과 틱톡 그 눈여겨보시고, 같은 서비스지만 이제 국가별로 조금 다릅니다. 예, 사용자들도 당연히 다르고 그 사용자들이 만들어내는 컨텐츠들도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리고 제가 이 시장을 지금 가만히 살펴볼 때 있잖아요. 어떤 생각이 드는지 아세요? 올해의 키워드는 바로 커머스일 겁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뭐 공동 구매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쵸? 제 에르곤 체어, 비아토르 에르곤 체어 공동 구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뒤쪽에 광고가 붙을 겁니다. 여러분 끝까지 봐주세요. 인스타그램에서는 여러분 인스타그램에서는 거 이제 팔로워가 많은 분들이 제품을 많이 판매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광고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직접적인 광고, 이렇게 사진, 제품을 들고서 사진을 찍는다거나 아니면 직접적으로, 아직까지 뭔가 홈쇼핑처럼 직접적으로 판매하는 사람들은 가끔 보이긴 하는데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 컨, commerce, 미디어와 일 인 미디어와 commerce의 조합이 굉장히 파워풀하다는 거를 여러분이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어, 이런 일 인 창작자들이 직접 쇼핑몰을 많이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자기 채널을 통해서 뭔가 광고를 하고, 지금도 많이 하고 계시죠, 사실. 그러니까 시장 조사 중인 전동 모빌리티 시장에서는 그 포켓 매거진이라고 쇼핑몰을 직접 운영을 하고 계세요. 근데 이 유튜브 그분 구독자가 한 사만 가까이 되거든요. 근데 판매량이 엄청납니다, 여러분. 엄청 파워풀한 플랫폼이에요. 동영상 일 인 미디어 플랫폼은 굉장히 파워풀한 커머스의, 커머스와 연결되면 굉장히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여러분도 어, 지금 유튜브를 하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하고 계신 분이라면 커머스랑 접목하는 거를 심, 어, 심도 있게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시작을 안 하셨다면 무조건 시작하세요. 그리고 중국의 빌리빌리, 빌리빌리 꼭 한번 검색을 해보셔가지고 다양한 정보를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있잖아요. 지금은 구독자가 자원입니다. 가장 비싼 자원이에요. 구독자를 모으는 게 굉장히 여러분들이 뭔 사업을 하시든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좋은 기회니까요. 이 성장기 때 달려 들어가야 돼요. 성장기 때. 이게 성숙기에 접어들 때는 이미 거의 고점이기 때문에 거기서 뭔 짓을 해도 정말 살아남기가 힘듭니다.
근데 지금 성장기, 뭔가 이렇게 활활 타오르고 있는 그 성장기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뛰어드시면은 굉장히 쉽게 이 상승 기류를 타고 같이 올라가는 거죠. 이 좋은 기회를 꼭 놓치지 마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